자, 봅시다. Smart home. 네, smart home이죠. 뭐야? 똑똑한 집인데 스마트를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에이아이로 보시면 돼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집, 오케이? 자, smart homes.
에이아이
에이아이 집들은 are houses.
집이다.
어, 집들이다. Equipped.
정착된.
장착된.
장착.
아, 장착되는 말 잘 안 들어오시면요. 이럴 수 있어요. 갖추어진. 갖추어진. 오케이?
피도법.
With devices? Device. 네, 장치 또는 기기.
장치.
그러니까 with가 어떻게 돼요?
뒤로.
기기로. 아니면 뭐야? 기기를 가지고 갖추어진 집들이다. That 하는 operate 작동하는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or 또는 can be controlled 어, 조절될 수 있는 remotely, remotely 예, 원격으로 원격으로.
하는. 작동하는. 자동적으로. 또는 조절할 수 있. 완전히. 원격으로.
오케이?
근데 쌤 필기를 못해.
오케이? 네.
망가졌어 필기.
여러분, 그러면은 그날 다섯 시 십오 분부터 시작할게요.
네.
그러면 되죠? 오케이. 네. 자, these devices 이러한 장치들은 make 만다 life 삶을 more convenient.
이러한 만든다. 삶을 더 편리하게.
그렇죠. make 다음에 형용사 뭐뭐 하게 해줘? 여러분, 이 정도라면요. 영어는 충분히 이, 이 삼 등급 나와요. 일단 그렇게 하고 나머지 봅시다. 그래서 뭐야? 잘하면 우리 끝까지 갈 수 있어. For those
사람들에게.
뭐 일반 알아도 문장 맨 앞에 나온 for는요. 백 퍼센트 대해서입니다.
아, 사람들.
에게 상관은 없어, 솔직히. 큰일은 안 나. 에게 에 대해서. 오케이? 그럼 those
사람들.
에 대해서 who 하는 want 원하는 to wake up 일어나기를 깨어나기를 without noisy movie, music 음악 없이.
하는. 원하는. 일어나기. 시끄러운 음악 없이.
이게 뭐야? 바로 알람. 알람 없이 깨기를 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installing 어?
저장하는.
저장은 아니고 설치하다입니다.
설치하면서.
자, 설치하면서 하려면 쉼표가 있어. 쉼표가 없어. 그럼 뭐야?
쉼표 있는데요?
아, 요 쉼표가 그 쉼표가 아니야. 오케이? 요거 낚, 낚시용. 솔직히 이 쉼표는 요걸 위한 쉼표고요. 요건 뭐야? 그냥 하는 것은 동명사입니다. 죄송합니다. 낚았네요. Smart blinds.
에이아이 맹목.
그쵸? 아, 아 그쵸. 블라인드가 눈, 맹목적인데 이거 우리가 하는 블라인드. 어, 이게 우리가 하는 블라인드야.
아.
그러니까 smart blind를 설치하는 것은 might be the answer.
정답일지도 모른다.
어, 대답일지도 모른다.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잘 봐. 자, 여기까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These blinds.
이러한 블라인드.
Blinds들은 slowly 어, open, 연다.
느리게. 열린다.
천천히 연다, 아, 열린다. In the morning, 아침에 to let 시키기 위해서 the sun
아침에. 식히기 위해서. 해를 해가 해가
해가. 오케이? Naturally, 자연스럽게 wake up.
자연스럽게 일어나.
깨우도록. 너를 깨우도록 시키기 위해서 아침에 천천히 열릴지도 모른다. 오케이? 문법적인 거 하나 하고 넘어갈게요. Let이 무슨 동사? 사역동사죠.
네.
동사원형 여기 와 있어. 안 보여. 너무 멀리 와 있어. 자, to. 자, wake up 하면 안 되겠죠? To wake 안 됩니다. 오케이? wake, waking도 안 돼요. 그런데 요새 이제 동일여고 닮아가지고 금천이 요런 거 안 나오고 옆에 거 쳐버려. 어떻게? Wake, wake you up 돼요? 안 돼요? 아, sorry. Wake up you 돼요? 안 돼요? 아유, shit. 다 묻었네.
안, 안 돼요?
Wake, 그니까 목적어를 갖다가 wake up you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대명사 목적어는요. 잘 봐. Wake 하고 up하고 둘이 합쳐서 깨우다는 뜻이 이루어지죠. 두 단어가 합쳐서 하나의 뜻을 내는 걸 이어동사라고 해요. 몰라 돼. 하여간 두 개로 이루- 이루어진 뭐야? 동사의 목적어는요. 그 사이로 끼어들어야 돼. 어떤 거? 대명사. 즉 me, you, it, her, him, it, 그 다음 us, them은 뭐야? 그 사이로 끼어들어야 돼요. 밖으로 삐져나오면 틀려요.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왜? 요새 수능이 복고풍이거든. 옛날식으로 바뀌어서.
어, 좀 찍을래.
알겠죠? 예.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전체 뭔 내용이냐 봅시다. 스마트 홈이라는 건 바로 뭐야? 장치들이 갖춰진 집들이야. 오케이? 얘네가 뭐야? 자동으로 알아서 움직여. 센서로. 아니면 뭐야? 원격으로 조정될 수 있어. 그런 장치가 달리는 겁니다. 요새 그런 거 있잖아. 보일러, 요즘 혹시 여러분 보일러 못 써요? 집에?
몰라요.
몰라요? 요새 집에서 그 멀리서 어, 집에 들어갔는데 춥잖아. 집 들어가면 춥잖아. 보일러 켜놔야지. 리모컨으로 켤 수 있는 보일러 있어. 물론 우리 집 건 아니야. 우리 집은 어, 부자가 아니라서. 그 다음 이런 장치들이 어떻게 삶을 더 편하게 하죠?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시끄러운 막 알람 맞추기 싫은 사람 있잖아. 이런 사람 어떻게 해? 어, smart blind 치면 되는데 smart blind 어떻게 돼? 야, 아침에 어 아침 여섯 시? 어, 이거 안 일어나네 얘네들. 오케이? 지가 열어. 햇빛 짱짱하게 들어오게. 밝아서 눈 뜨게.
겨울엔 어떡해요?
뭐가? 겨울에도 해는 뜨잖아.
여섯 시에 해 안 떠요.
그럼 어떻게 돼? 몰라. 씨. <laughs> 나 집에 없어 이런 거. 그럼 뭐야? 조명이 켜지겠지. 알아서 조명 번쩍번쩍 하면서 뭐야? 어? 뭐 하겠지. 여러분처럼 아침 일어나기 힘들죠?
네.
어, 나이 먹어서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알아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해야 돼? 음악 빵빵 디스코 막 틀고 막 번쩍번쩍 디스코테크 만들어버립니다. <laughs> 오케이? 어. 그 다음 you, 요거 해놨네. 어, 사이 껴들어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In addition, 게다가 they, 그들은 can regulate, 그쵸, 조절할 수 있다.
게다가 그들은 조절할 수 있다.
Your home's temperature, 그쵸, 너의 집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다.
너의 집의 온도를
By controlling, 좀 이상하잖아. 네, 조절하 조절하면 이상하니까 통제하도록 할게요. 네, 통제함으로써. 오, 잘했어. by ing 뭐뭐 함으로써죠? The amount.
양.
양을 조절함으로써 the amount 양을 of sunlight 햇빛에 allowed in.
햇빛. 들어옴.
자, allow가 허락하다죠.
들어오도록 허락.
정답. 들어오도록 허락되는 이렇게 해석해야 돼. allow가 허락하다인데 in, out에서 out은 뭐야? 밖으로 나가고 허락하다. in은 뭐야? 들어오는 거 허락하다입니다. 안으로 들어오는 뭐야? 햇빛의 양을 아, 안으로 들어오도록 허락하는 햇빛의 양을 조절함으로써 너의 집의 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다. 오케이? Another helpful smart device. 또 다른 도움되는 네, 스마트 뭐 똑똑한 상관없어요.
또 다른 도움을 도움이 되는 똑똑한 장치는
장치는 is a smart refrigerator. 스마트 냉장고이죠.
스마트 냉장고.
이거 이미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맞아요.
네.
저도 있어요.
있어? 어 그래? 요, 요, 그게 아니야.
그냥 조절해 온도 막 조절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얘는 하나 더 나갔어.
아, 진짜요?
어, gone.
어, 간 사라진.
왜 가라고 그래? 사라진입니다. 사라지냐? Are the days?
네.
날들이 사라졌다. 이거 뭐야? 강조도치야. 강조도치 기억나세요? 강조되고 뭐야? 그 다음 뭐가 튀어나와? 비동사나 조동사, 조동사 튀어나오는데 짜. 기억 안 나? 자, 그럼 설명해 드릴게요. 자, 주어 동사, 형용사, 부사 있잖아. 오케이? 에, 귀찮네. <laughs> 잠깐만요.
근데 이거 모의고사인가? 한번 할 맞아.
한 번 했어요. 네, 했어요. 네. 근데 이게 좀 특이해서 자주 나오는 게 아니라서 기억하기 좀 힘들어. 형용사나 부사 강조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앞으로 쭉 빼죠. 그 다음 동사를 어떻게 합니까? 나눠야 돼. 그러니까 나눠져 있어. 딱 하나 빼고. 이건 안 나눠져 있어. 니네가 부, 이거 분류해야 돼. 비동사나 조동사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다음에 이걸 놔야 돼. 됐죠? 자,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동사를 놓고요. 오케이? 그 다음 뭐야? 나머지를 갖다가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뭐야? 이게 강조된 거야. 오케이? 자, 그랬을 때 한번 예를 봅시다. High mountains are hidden under the ocean이야. Under the ocean 강조한다? 어떻게 돼요? 앞으로 빼죠. Under the ocean. 그 다음 올 건?
Are.
are, 그 다음 high mountains, 그 다음 hidden이 가겠죠.
하여. Hidden.
그럼 요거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어, 자, the days are gone.
날들
날들은 사라졌다죠. 자, gone 강조합니다.
Gone are they.
Gone, gone are days가 됐죠. 그럼 gone이 사라졌다니까 날들이 이 소리야. 걔네 말로 하면. 오케이? 알겠죠? 오케이? 자, 바로 그게 여러분들 지금 수업, 저 교과서에 나온 겁니다. 오케이? 네.
보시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어. 방금 했죠? Gone are the days 할 때 이게 gone이 강조된 거야. 오케이? 요 강조 이유가 솔직히 이게 강조가 아니라 D가 너무 길어서 그런데, 길어서 그런데 거기까지 알 필요 없고요. 오케이? 날들은 갔다. 오케이? When?
할 때. 할 때.
할 때인데요. 지금 여기 때를 나타내는 명사죠. 때를 나타내는 명사죠. 그러면 관계사야. 뭐뭐 하느냐.
어.
You, 너가 어, ran out of.
너가
떨어져.
그렇죠. 뭐뭐가 떨어지답니다. 뭐가 떨어져? Milk or eggs.
우유랑
<clears throat> 우유 또는 계란이 떨어지는 날들은 갔다!
우유랑 달걀.
없다! 이 소리야. 하나 알아도 요 문제에서 주어가 뭐야?
They.
요, 요 빼고.
They.
They야?
they죠.
뭐가요?
No? They?
they죠.
They?
너!
스, the days.
They? S죠?
아이씨.
복수지? 그게 중요하다니까? 그거나 그거 아니야. 이거 is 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됩니다. 복수라서. 그래서 그런 거야.
아이, 뭐.
여기 아래라고 써있는데 이제를 쓸 일이 있을까요?
있으면 안 돼. 알겠죠? 이게 주어야. 이게 강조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야. 알겠죠? 가끔 복수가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잘 봐. 이게 뭔 내용이야? 어? 야, 네가 우유가 떨어지고 계란이 떨어지는 날들 같다. 오케이? 그럼 왜 갔을까? This refrigerator, 이 냉장고는 will keep track of, 추적할 것이다.
이런 이러한 냉장고는 추적할 것이다.
All the items, 모든 물건을 it contains, 어, 포함하는, 어, 포함하는 물건.
모든 물건을. 그것이 포함되는 하는.
그래서 이게 누구야?
냉장고.
냉장고죠. 그 냉장고가 지가 가, 안에 가지고 있는 모든 뭐야 식품들의 이력을 다 조사하는 거야. 오케이? 예를 들어서 내가 계란을 갖다가 딱 갖다 놨어. 그럼 뭐야? 몇 월 며칠 몇 언제 몇 시에 들어옴. 지가 기억해. 밀크 우유를 갖다 넣었어. 그럼 뭐야? 우유가 뭐야? 몇 월 며칠 아니면 거기 유통기한 있잖아. 그걸 지가 찍어. 몇 월 며칠까지. 오케이? 아니면 뭐야? 아니다. 이거 말고 유통기한 말고 유통기한 말고 계란 놨잖아. 계란 넣는 칸 있지. 거기에 카메라로 센서를 해가지고 몇 개가 남았는지 개수 세고 있어. 우유도 마찬가지야. 우유가 몇 팩 남은지 세고 있어. 오케이? 자, and.
그리고 말한다.
Text. 자, 이거 문, 문자 보내다입니다.
말할 것이다.
문자 보내다.
아, 문자 보내다.
어. 그럼 will text 문, 어, 그렇죠.
너에게
너에게 문자를 보낼 것이다. To get.
어떤 뭐뭐 하는.
얻도록이잖아. 근데 이게 사역동사라. 뭐뭐 하도록입니다. 오케이?
끝났어요. 다 했어요. 팔 분까지 끝.
다 했어? 그럼 안 되는데. 남은 거 없어? 쉬어. <laughs> 자, 뭐야? 그럼 사다 있어. 사도록. 자, what You need 필요한 것을 뭐야?
하는 것. 너가 필요한 것을
사도록 문자 보낼 것이다. The next time 다음번에 you 너가 go shopping 쇼핑하러 가는 다음번에.
다음번에 너가 쇼핑하러 갈 때 가는
그러니까 이거 뭐냐 하면 냉장고가 지가 안에서 어, 저 계란 몇 개고 뭐야 우유 몇 개고 다 있다. 오케이, 가다가 어 떨어졌다. 주인한테 보내는 거야. 어이, 어, 야, 우유 사와라. 우유 떨어졌다. 아니면 뭐야, 계란 떨어졌다 보내는 거야. 사오라고. 없다고. 오케이. 참고적으로 미국 애들은요, 우유하고 계란 없으면 식사가 안 돼. 아예 아침 식사가 항상 그렇게 먹어. 오케이? 나도 좋아해. 자, it will also remember 또한 기억할 것이다.
그것은 또한 기억할 것이다.
The expiration date 유효기간을 of all the items 모든 아이템들의, 모든 물건들의 inside it 그 안에 있는, 오케이?
유효기간 모든 아이템 그 안에.
그 안에 있는. 어, so 그래서 you 너는 won't have to worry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그래서 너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쵸? About having, about having. 잘 봐. 이 전치사잖아.
무엇에 대한 것에
그럼 동명사, ing이 무조건 동명사야. 그럼 동명사 어떻게 해?
대한
그렇죠. 뭐 뭐 하는 것에 대해서. 그럼 뭐야? 가지는 것에 대해서.
상한 음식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어, spoiled food.
상황.
상한 음식.
상한 음식.
Spoil이 원래 망치다거든. 사- 망쳐진 음식. 즉 뭐야? 상한 음식을 갖는 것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딱 계란 넣었어. 계란도 날짜 있는 거 아세요, 거기? 날짜 찍혀 있어. 계란마다. 지가 센서를 확인한 거야. 어, 몇 월 며칠까지. 오케이? 우유도 딱 지가 알아서 찍어. 그 뭐야? 딱 먹으려 순간, 야, 상했다! 먹지 마, 새끼! 하고 텍스트 딱 떠. 어, 똑똑하죠? 저보다 똑똑해요. 저는 그냥 마십니다. 야, 우유 상한 거 마시면 안 돼. 큰일 나. 네.